가성비 DVD 플레이어 추천 영상입니다. 아남, 사파, 에듀플레이어 외장 ODD를 비교 분석합니다. 여러분의 DVD 시청 환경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드립니다. 5위입니다. 아남 가정용 DVD 플레이어 HDA200, 최신 모델 HDA3000, HDMI, MP3, USB, VCD, 1080p 해상도 지원으로 선명한 화질과 편리한 기능들을 경험하세요. 아남 정품 DVD 플레이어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LG 울트라 슬림 외장형 ODD GP62NW60 화이트로 간편하게 DVD를 즐겨보세요. 슬림한 디자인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사파 무선 포터블 DVD 플레이어 SDV700으로 언제 어디서든 즐거운 영상 시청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2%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CD, DVD 감상과 블루투스 기능까지 에듀플레이어 미니로 간편하게 즐기세요. 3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림스테일 외장 ODD로 CD, DVD를 간편하게 즐기세요. USB 3.0과 C타입 젠더로 호환성 최고. 70% 파격 할인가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